장난이야. 안 돼, 안 돼. 욕하는 너. 안 돼, 안 돼. 친구들 괴로워. 안 돼, 안 돼, 안 돼. 놀리는 행동. 안 돼, 안 돼. 때리는 행동. 안 돼, 안 돼. 나도 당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놀리는 행동. 때리는 행동. 부끄부끄. 입장 바꿔 생각해. 놀린 친구 편들기. 맞는 친구 못 본 척. 부끄부끄. 나 자신을 돌아봐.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목살이 집 한 채.
숙제 다 했어?
어, 넌?
어제 게임하다가 깜빡했어. 아유, 어떡하지?
게임 너무 오래 하면 눈 나빠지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laughs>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 친구는 전학 온 최서연이에요. 오늘부터 우리 반이 됐으니까 잘 챙겨주고 친하게 지내요. 알았죠?
네.
서연이는 저쪽 동훈이 옆에 앉으면 되겠다. 왜 그래?
아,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자, 그럼 숙제 검사할게요. 모두 책상 위에 공책 펴놓으세요. 어떡하지?
안녕.
안녕.
나는 최서연이야.
난 김동훈.
우와, 얼레리 꼴레리. 분위기 좋은데?
우리 진혁이 숙제 좀 볼까?
우와.
자, 다음 수업은 컴퓨터 수업이지. 모두 컴퓨터실로 이동하고, 동훈아, 넌 서연이 데리고 컴퓨터실로 같이 와. 알았지?
네. 아, 귀찮아. 맨 앞자리 앉으려면 빨리 가야 하는데.
동훈아, 빨리 와!
어, 알았어.
동훈아, 같이 가.
내가 설명해줄게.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면.
김동훈, 빨리 오라니까.
알았어, 갈게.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아이씨, 모르겠다. 하여간 계단 올라가면 보이니까 찾아와.
어? 어떡해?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면, 어? 음악실인데. 어떡하지? 다시 돌아가야 되나? 큰일 났네. 아, 찾았다.
자, 서연이랑 같은 자리에 앉아 도와줄 사람? 동훈이가 서연이 짝이니까 같이 앉아서 도와줄 수 있지?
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건 별거 없어. 그냥 하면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파일을 다시 열어볼까요? 그 파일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할 거예요.
어? 파일이 어디 있는 거지? 아... 동훈아!
어?
<laughs> 먹을래? 아, 다 없네. 뭘 쓰는 거야? 어? 아, 그냥 편지. 어디 보자. 이리 줘. 사랑하는 아빠께. 아빠, 저는 서울에 왔어요. 아, 빨리 줘. <laughs> 여기다 던져, 여기.
자, 알림장 펴고 내일 체육 시간에는 2인 1조로 함께 달리기 시합을 할 거예요.
네.
이기는 팀에게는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쏠게.
우와!
자, 다들 집에 갈 때 차 조심하고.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갔지? 여기다 놨는데.
어? 이건 아까 서연이 가방에 달려있던 건데. 바보, 바로 앞에 있는데. 다녀왔습니다.
아유, 그래요, 고모. 아, 참, 프랭크는 잘 지내고 있죠? 아유, 네. 동훈이가 맨날 프랭크 보고 싶다고 난리예요.
프랭크? 프랭크? 엄마, 지금 프랭크랑 통화하는 거야?
아니야. 아, 예, 고모. 또 연락드릴게요. 들어가세요.
아, 프랭크 보고 싶다.
엄마, 우리 이번 여름방학에 미국 또 안 가?
나중에 중학생 되면 한 번 더 다녀와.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막살이.
Hi.
Hi.
Do you want to play basketball? Do you want to play basketball?
Oh, yes, sure.
Cool. Let's go. I'm Frank. Are you Korean?
Yes, I'm 동훈.
Cool. Nice meet you, Dong-hoon. Do you know this song?
응?
In a cavern, in a canyon, excavating for a mine.
어? 그거 한국에도 있는데. 원래 미국 노랜가?
In a cavern, in a canyon, excavating.
넓고 넓은 바닷가에 오막살. 아, 프랭크 보고 싶다.
그래. 프랭크 덕분에 심심하지도 않고 영어도 많이 배웠잖아.
엄마, 우리 반에 오늘 새로운 애가 네 짝 됐어.
그래?
응. 근데 좀 이상해. 말도 너무 천천히 하고 걷는 것도 천천히 걷고 말을 잘 안 해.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렇지. 잘 좀 도와주지 그랬어.
그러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모르겠어. 도와주면 다른 애들이 놀릴 것 같기도 하고. 사실은 좀 귀찮아요. <laughs>
<laughs> 아이고.
그때 프랭크가 없었다면 난 다른 친구들도 못 사귀고 외로웠을 거야.
서연아, 이건 요즘 유행하는 게 아니야.
이 샴푸는 괜찮은데? 서연아, 이거 내가 가져도 되지?
자, 체육 시간이니까 책상 위에 물건들은 잘 정리해놓고 운동장으로 나가자.
네.
안녕?
아, 안녕.
어제 수업 끝나고 뭐 찾더니 찾았어?
아, <laughs> 아빠가 선물로 사주신 거.
오, 예쁘다.
이거 누르면 노래도 나와.
그래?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노래 제목인데.
정말? 이거 노래 제목이 뭐야?
클레멘타인.
아, 그렇구나. 항상 궁금했는데.
그렇구나. 나 그거 영어로도 부를 줄 안다?
우와! 야! 서연아! 아, 일로 와봐.
공 좀 갖고 일로 와봐.
아,
이리 줘. 절로 가. 너 여기 서 있다가는 공 맞는다.
나도 같이 하고 싶은데.
어제 선생님이 말한 대로 청팀 왼쪽, 백팀 오른쪽 두 줄로 서세요.
우와!
자, 이제 같은 팀 중에서 마음 잘 맞는 친구와 짝을 맞춰보자.
동훈아, 이리 와, 동훈아.
할 거야. 나 너랑 할래.
서연이는 짝이 없나 봐.
당연히 없지. 친한 애가 없잖아.
진혁아, 나 서연이랑 짝할래.
뭐라고?
전학 와서 친구도 없는데 내가 짝이니까 달리기 할 때도 해줘야지. 넌 친구 많잖아. 빨리 찾아. <laughs> 미안. 서연아, 너 달리기 잘할 것 같은데 나랑 짝할래?
어?
나랑 짝하자고. 싫어?
넌 진혁이랑 짝이잖아.
아니야. <laughs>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백팀 이겨라! 백팀 이겨라!
어떡해. 우리 팀이 지겠다. 아, 그러니까. 나 아까는 잘 뛰었는데 왜 이렇지?
이 다음 순서 누구야? 윤석이? 승환이?
아니, 서연이랑 동훈이.
서연이? 걷는 것도 느리던데 쟤 때문에 진짜 골치하는 거 아니야?
어떡해.
하나 하면 묶은 발이고 둘 하면 묶지 않은 발이야. 알았지?
어.
청팀 이겨라! 청팀 이겨라! 동훈이, 서연이 힘내라! 파이팅! 청팀 파이팅!
우와! 서연이랑 동훈이 되게 잘 달린다. 그치?
우와, 우리 오늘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다.
청팀 승리!
와, 서연아, 너 달리기 엄청 잘한다. 대단하다. 너네 덕분에 우리 팀 이겼어. 우와. <laughs> 고마워.
너 달리기 잘하던데?
나 나중에 체육 선생님이 꿈이야.
우와, 멋지다. 이따가 진혁이랑 애들이랑 떡볶이 먹으러 갈까? 애들이 오늘 다 너 다시 보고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다 네 덕분이야. 고마워. 난 짝이 없으면 달리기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잘 달리면서?
그냥 다들 날 싫어한다고 생각했거든.
아니야, 싫어하긴. 처음 봐서 낯설고 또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니까 그런 거야.
정말? <laughs> 선생님, 저희 오늘 서연이 때문에 아이스크림 먹는 거죠?
나도 같이 했어.
그럼 그럼. <laughs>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했고 서연이와 동훈이가 힘을 내줘서 좋은 결과를 얻었네. 얘들아, 서연이랑 친하게 지낼 거지?
네.
얘들아, 선생님이 사진 찍어줄게. 웃어봐.
우와!
프랭크, 나 오늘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 아주 착하고 달리기를 잘해. 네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준 것처럼 나도 그 친구를 도와서 즐겁게 지낼 거야. <laughs> 프랭크, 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여러분, 먼저 친구가 되자고 이야기하는 건 조금 쑥스러우시죠?
친구가 되자고 했는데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하나, 나를 싫다고 하면 어떡하나 조금 걱정되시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 있을지 걱정이 좀 되긴 했었는데요.
저는 외국에서 와서 오히려 더 편했던지 뭐 다른 머리 색깔 친구들, 다른 피부색인 친구들이 많았지만 오히려 마음을 열고 먼저 다가가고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줘서 오히려 더 많이 편안하게 많이 사귀었던 것 같아요.
친구가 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일단 웃는 얼굴로 대하고요. 그 다음 칭찬을 해보세요. 칭찬을 하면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그리고 맛있는 과자가 있으면 나눠주세요. 맛있는 과자를 나눠 먹으면 금방 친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놀이는 같이 하자고 권해보세요. 뭐든지 같이 하다 보면 금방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수줍어서 말도 못하고.
수줍다고 말 먼저 못하지 마시고요. 네, 먼저 친구가 되자고 제안해보세요. 우리 친구 될래?
즐거운 학교 만들기 함께 해봐요. 화이팅!